먼저 맞춤 제작을 위해서는 손목의 길이를 알아야 되는데요. 보통 여유분까지 계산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여유분 빼고 정확한 손목의 길이를 재어주세요. 저는 십오 센티미터가 나왔는데요. 오늘 팔찌에는 여유분 일 센티미터를 더해서 십육 센티미터 팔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에는 스와로브스키 크리스탈을 사용하였고요. 이 꽃심을 표현하기 위해서 빨간색 축구부를 사용하였습니다. 잎사귀 부분인데요. 사 밀리미터 크리스탈 사용하였습니다. 꽃과 꽃 사이의 고리를 표현하기 위해서 이 금색 비즈를 활용하였습니다. 팔찌의 마감 장식으로 이 토글바를 사용하겠습니다. 낚싯줄은 삼 호를 이용해 주세요. 먼저 낚싯줄에 시드비즈 일곱 개를 끼워주세요. 끼우셨다면 양쪽에 잎사귀 부분의 크리스탈, 올리바인 크리스탈을 각각 하나씩 끼워주시는데요.
시드 비즈와 크리스탈을 끼우셨다면 이제 꽃심에서 교차합니다. 빨간색 축구볼 크리스탈에서 교차, 서로 다른 방향의 구멍에 들어가서 서로 다른 방향으로 나오는 거죠. 이렇게 교차를 한 후에는 맨 처음 교차 시에는 낚싯줄의 길이를 맞춰서 가운데 부분에서부터 시작할수록 해주셔야 되는데요. 꽃잎의 반쪽이 만들어졌죠. 이제 꽃잎의 다른 부분을 만드는데요. 왼쪽에 모든 구슬을 끼운 다음에, 그러니까 크리스탈과 시드 비즈 세 개를 끼워주세요. 왼쪽에 구슬들을 끼우셨다면 이제 오른쪽에 크리스탈 먼저 끼우고 시드 비즈 세 개를 끼워줍니다. 왼쪽과 오른쪽의 낚싯줄에 구슬들을 다 끼우셨다면 교차를 해야 되는데요. 두 번째 교차에서는 요 시드 비즈죠. 시드 하나에서 교차해서 쭉 내려보내고 교차 두 번째 교차를 마감하였습니다. 이렇게 꽃잎이 하나 만들어졌죠. 오늘 팔찌 패턴은 꽃과 꽃 사이에 고리 하나가 들어가는 형태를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고리에는 시드 비즈 다섯 개씩을 끼워서 시드 하나에서 교차하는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이 팔찌의 반복 구간이죠. 꽃 한 송이와 고리 하나로 진행을 되는데요. 크리스탈과 시드 비즈의 위치, 시드 비즈의 개수에 유의하면서 원하는 손목의 길이만큼 쭉 진행해 주세요. 이 반복 구간의 길이를 알아볼까요? 약 이 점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 처음에 우리가 손목의 길이를 재었으니까 몇 번 반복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자, 쭉 진행해 주세요.
꽃송이와 고리 부분을 반복해서 원하는 길이만큼 쭉 짜오셨다면 이제 마무리 부분을 남겨두고 있는데요. 처음 꽃송이에서 시작해서 끝날 때도 꽃송이를 원하신다면 꽃송이까지 진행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크리스탈과 시드 비즈 세 개씩 양쪽 줄에 끼운 상태에서 시드 비즈 하나로 교차까지 진행해 주세요.
꽃송이 다섯 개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이 정도는 유아 팔목에 맞을 거예요. 최종적으로 손목의 길이와 확인을 해주시고 이제 마감하는 방법을 보여드릴 건데요. 교차 상태이기 때문에 서로 떨어져 있는 낚싯줄을 한쪽 코너에서 만나기 위해서 앞에 있는 비즈를 하나씩 통과해서 진행을 합니다. 오른쪽 줄과 왼쪽 줄을 구슬 사이사이를 통과해서 이제 한쪽 코너에서 만났는데요. 코너에서 만나서 두 번 매듭을 지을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 매듭 방법으로 두 번 매듭 짓습니다. 매듭 후에는 바로 끊는 것이 아니라 양 옆에 있는 구슬 한 개 이상을 통과해 줍니다. 통과 후에는 두 줄을 꼭꼭 잡아다녀서 매듭 부분을 꼭꼭 숨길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가위를 이용해서 당기듯이 살짝 끊어주세요. 이제 양쪽에 팔찌 마감고리를 걸어줄 건데요. 평집게를 이용해서 작업 반지와 이용하셔도 되고 평집게와 평집게를 이용해서 오링을 열고 닫아서 톨하고 발을 연결해 주세요. 이때 오링의 구멍이 벌어지지 않도록 각만 살짝 비틀어서 만드시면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제 손목의 길이에 맞춰서 진행하다 보니까 꽃에서 시작해서 끝은 고리로 끝나는 패턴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비대칭으로 그대로 마무리하여 사용하셔도 되고요. 굳이 대칭으로 만들고 싶으시다면 요 마지막 다섯 개의 시드 비즈를 끼운 거를 작은 고리로 만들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시드 비즈 세 개씩을 끼운 상태에서 시드 비즈 하나로 교차해서 작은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서로 떨어져 있는 낚싯줄이 구슬 사이사이를 통과하면서 만나게 해줄 건데요. 두 낚싯줄이 만난 상태에서는 매듭을 일반 매듭 방법으로 두 번 매듭 짓습니다. 매듭, 매듭 후에는 이웃하는 구슬 한 개 이상을 통과해 주세요. 줄을 꼭꼭 당긴 후에 가위를 이용해서 짧게 끊어줍니다. 한쪽 고리 부분을 마감을 해보았는데요. 처음 시작했던 꽃 부분에 이은 고리를 만들어주는 방법으로 대칭 팔찌를 만들 수 있는 거죠. 처음 시작했던 가운데 시작 구슬에 낚시줄을 한 십 센티미터 끊어서 연결해 줍니다. 이 상태에서 작은 고리를 만들어 주는 거죠. 시드 비즈 세 개씩 끼워서 시드 비즈 하나에 교차합니다.
그러면 시작과 끝 부분에 고리를 만들어서 대칭 팔찌를 만들 수 있는데요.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두 낚시줄을 통과, 통과해서 만나게 해준 상태에서 마무리 짓습니다.